전기차 판매 호조가 배터리 섹터 주가 상승의 충분 조건이었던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하나금융투자에서 이차전지 담당하고 있는 김현수입니다. 아, 오늘 배터리 산업에 대한 음, 업데이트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top pick으로는 삼성 에스디아이와 솔루스첨단소재를 계속 어, 유지하고 있고요. 배터리 산업에 대한 음, overweight 관점도 당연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전기차 산업이 이렇게 가파르게 성장하는 상황에서 배터리 섹터의 주가 방향성이 바뀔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 최근에 상승세가 계속 유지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상반기의 주가 흐름을 보면 대형주가 좀 부진했습니다. 아, 상반기에 삼성 에스디아이는 와이티디로 십팔 퍼센트 올랐고요. 어, 어, 그나마 이제 최근에 이것도 칠월, 팔월 들어서면서 오른 상승폭이고 상반기만 보면 거의 플랫에 가까웠고요. 엘지화학도 거의 플랫에 가까웠습니다. 반면에 이제 소재주들 같은 경우는 지금 에코프로비엠이 와이티디로 칠십 퍼센트, 엘앤에프도 거의 육십 퍼센트, 뭐 일진머티리얼즈 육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한 기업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어, 상대적으로 소재주들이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한 반면에, 예, 대형주들이 좀 부진했었습니다. 어, 이제 대형주들은 배터리 셀 메이커이기 때문에 직접 고객사는 자동차 오이엠들이고 결국은 그들이 전기차를 많이 팔면, 즉 전기차 판매량이 증가하면 배터리 셀 메이커들은 낙수 효과가 그대로 연결되는 구조잖아요. 그런데도 이제 주가 상승이 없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전기차 판매량은 계속해서 상승세가 유지가 됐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유월에도 보시면 유럽 전기차 판매량은 이십사만 대 기록을 하면서 침투율 십구 퍼센트를 기록을 했는데요. 작년에 유럽 전기차 판매량을 보면 전체 자동차 시장에서 전기차 침투율이 십일 퍼센트였고, 어, 지금 이제 십구 퍼센트까지 올라온 것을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이 전기차 판매 성장세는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유럽 국가별로 보면 전기차 판매 증가율은 와이오와이로 백 퍼센트대 다 증가세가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배터리 대형주들은 상반기에 주가가 좀 부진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부진했던 원인이 그렇다라고 해서 전기차가 잘 팔리지 않았느냐, 그거는 아닌 것이죠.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어, 그래서 이제 올해부터는 이 작년과 좀 다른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이런 식으로 유럽의 전기차 판매량이 호조를 나타내고 테슬라의 전기차 판매 데이터가 호조를 나타내면 이게 곧 배터리 섹터의 주가 상승으로 연결이 됐었어요. 즉 전기차 판매 호조가 곧 배터리의 주가 상승으로 연결이 되었었던 것이죠. 전기차 판매 호조가 배터리 섹터 주가 상승의 충분 조건이었던 것입니다. 아, 근데 이제 올해는 어, 이런 논리가 워킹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기차 잘 팔린다라고 해서 배터리 대형주들의 주가 상승으로 연결되지 않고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올해는 이 전기차 판매 호조가 배터리 섹터 주가 상승의 충분 조건은 아니고요. 이제는 필요 조건이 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전기차가 안 팔리면 당연히 배터리 섹터 주가 상승이 있을 수가 없겠죠, 당연히. 다만 이제는 전기차만 잘 팔린다라고 해서 배터리 섹터 주가 상승으로 연결되지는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그러면 무엇이 이, 이 마지막 요 배터리 섹터의 주가 상승을 견인할 수 있는 충분 조건이냐라는 거를 생각을 해보면 어, 저희는 두 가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 배터리 섹터의 수익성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 기준으로 전기차 배터리 부문 수익성을 보면 작년에는 상반기에 마이너스 삼 퍼센트 그리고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로 마이너스 한 자릿수 때, 예, 그 이제 적자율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삼 분기 때 비이피, 그리고 사 분기 때 이제 원래 예상대로라고 하면은 거의 이제 흑자 전환하는 흐름을 기대를 했었었는데요. 요게 이제 미스가 났었죠. 작년 사 분기 때 포드 화재 사고에 따른 충당금 설정을 하면서 결과적으로 사 분기 때 다시 적자폭이 확대가 됐었고, 요 사 분기 적자폭 확대는 올해 일 분기 초에 실적 발표 통해서 확인이 됐었기 때문에 주가 하락이 그때부터 시작되었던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배터리 섹터 대형주들의 주가 상승이 워낙 가팔랐고, 어, 이제 가격 레벨도 높기 때문에 단순히 매출의 성장, 전기차가 많이 팔린다라고 하는 것, 그거 자체만으로는 주가가 가기 어렵고요. 이제부터는 돈 버는 모습을 보여줘야 됐었는데 이게 이제 올해 연초에 미스가 났었었고, 요번 일 분기 때도 마이너스 이 퍼센트 나오면서 적자가 유지가 됐던 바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하락의 시작점도 수익성 훼손이었고요. 그 이후에 이제 주가가 횡보하던 국면에서도 적자폭이 유지가 됐었던 바가 있었기 때문에 하반기에 주가 상승이 이루어지려면 수익성이 개선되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려왔는데, 요번 이 분기 때 영업이익률 이 퍼센트를 기록을 하면서 전기차 배터리가 이제 흑자 전환을 했고요. 하반기에는 삼 분기에 한 삼 퍼센트, 사 분기에 오 퍼센트 정도의 영업이익률을 달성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이제부터는 전기차 배터리로 돈을 벌어가는 모습을 보여줄 걸로 보고 있고요. 소형 전지까지 합산한 전지 부문 합산 영업이익률을 보면 요번 이 분기 때 삼성 에스디아이는 칠 퍼센트 정도의 영업이익률을 시현했습니다. 아, 하반기에는 음, 큐오큐 매출 증가, 즉 전기차, 아, 전방시장 확장, 그리고 그 과정에서의 수익성이 높은 수주 잔고 비중이 상승을 하면서 마진율 상승도, 어, 지속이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하반기에 대형주들, 에스디아이를 중심으로 한 대형주들의 수익성 개선이 전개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어, 삼성 에스디아이를 보자라는 생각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반기에 예, 대형주들의 부진했던, 주가가 부진했었던 근본적인 요인 중 하나가 요 수익성 훼손이었기 때문에 그것이 해소되는 국면에서 대형주의 주가 상승폭이 가파를 거다라고 생각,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나머지 한 가지 그 대형주가 좀 부진했었던 원인 중에 하나가 완성차 업체들의 내재화 이슈였는데요. 이제 테슬라 그리고 폭스바겐, 포드 모두 와, 이제 배터리 내재화를 언급을 한 이후의 행보들을 보면 기존 셀 메이커들과의 협업을 더욱더 강화해 나가고 있죠. 어, 지금, 어, 폭스바겐 같은 경우도 씨이오가 배터리 쪽에 직접 투자할 계획은 없고 제이브이를 설립해서 아이피오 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고요. 포드는 이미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제이브이를 설립했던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들이 말하는 내재화라고 하는 것이 셀 메이커를 배제하는 형태로 전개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계속해서 해소되어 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 대형주를 좀 보자라는 생각이고요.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는 전기차 배터리 흑자 전환 기대감으로 최근 삼 개월간 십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 지금 테슬라 역시 상반기 내내 부진하다가 이 분기에 영업이익률이 십일 퍼센트, 그리고 크레딧 제외한 영업이익률이 팔 퍼센트가 나오면서 최근에 또 주가 상승이 가파른데, 이런 식으로 이제는 전기차 배터리 서플라이 체인의 그 단순히 매출 성장세만 보고 주가가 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잔존이익, 즉 수익성이 어느 정도까지 올라오느냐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수익성이 올라가는 업체들을 좀 집중해서 보자라는 거고, 마침 이제 에스디아이가 하반기에 그런 국면에 들어서기 때문에 에스디아이를 좋게 보고요. 소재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재주들도 그동안의 영업이익률이 흑자 전환하는 시기에 주가 상승이 가장 가팔랐었었는데요. 뭐 작년에 에코프로비엠이 그러했고 올해 상반기에 엘앤에프가 그러했었습니다. 아, 이러한 관점에서 이 솔루스첨단소재 같은 경우는 사 분기에 전지박 부문의 흑자 전환이 예상이 됩니다. 솔루스첨단소재는 지금 아직까지는 배터리 동박 매출 비중이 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고 규모도 작기 때문에 수익성도 좀 낮고, 어, 규모도, 어, 아직은 크지가 않아서 지금 상반기에 상대적으로 소재주들 중에서는 주가가 좀 부진했었었는데요. 하반기에는 전지박 부문의 매출 차, 크기 자체가 백억 이상으로 올라오고 이제 흑자 전환이 예상이 되면서 하반기에 모멘텀이 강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리를 하자면 대형주에서 삼성 에스디아이 top pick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어, 소재주에서 솔루스첨단소재 top pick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